시사모처럼 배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네.
이만 원만 더 주면 된다고 해.
아,
시샤모처럼. 광고 아니야? 광고 맞아? 이게 뭔지.
다음이 정장인가?
또 터뜨리는 거 아니겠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뭔가 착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황제성을 괴롭혀라가 아니고요.
응.
저희는 광고를 찍는 광고 영상이기 때문에.
미칠 공짜 쓰는 것 같아. 아이돌. 나야 나, 나야 나. 나 아직 거울 못 봤는데? 그래요? 자, 뭐, 나 저 창에 비친 거 봤는데 좀 무서운데?
아니, 어, 두 명 비치니까 잘생겼어. 우와.
저거
무슨 촬영장에 거울이 없어.
멋있죠? 멀리서 보면 얼굴 이만, 이만해 보여요. 더 부족한 데 없으세요? 더 부족한데?
티티엘 소녀 같아요.
아이돌 댄스 혹시 아시는 거 있을까요?
아이돌 댄스요? 어떻게 하냐?
아니면 으르렁 하면서 으르렁.
반인반수 같은데? 큐?
어, 예.
아니, 뛰어내리기 전에 저걸 흔들면 되는데
아, 아, 락킹.
킹 같은 거.
꼭 뭐 하고 나면 흔들더라. 야, 다 들었어. 락킹 같은 거 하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 퍼킹이라고 했어요.
아, 퍼킹.
너무 춤이 별로라고.
어, 쓰레 맞게.
예, 그, 그 아까 만원 드린 거 그건데.
위약금 있대? 춤 퍼킹이면? 아, 어, 진짜네.
예, 진짜입니다. 그 요청 사항이 이번에는 조금 krump라든가 뭐 locking, popping, popping, popping 되십니까?
만 원 줄 테니까 봐달라고 해. 아, krump. 아이, 팝핀이다. 나 알았다.
Popping?
되지. Bubble bubble pop pop. 오. 멈출 수 없어. 나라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야, 이거 뭔데? 뭔데 자꾸 이렇게 찍는 거야? 아이돌이 나왔고. 자, 어? 진짜 가만 안 둔다 오늘.
아, 절벽, 절벽, 절벽. 절벽이요.
아예 말을 안 듣네. 모든 인물이 일단 다 떨어지는 거지, 절벽에서.
원래 물 뿌려, 물, 물 뿌려드려. 어, 지금 주무시면 돌아가십니다. 추, 추운 데서 또...
선배님, 정신 차리세요, 오빠.
아예 쉬는 꼴을 못 보네. 너 뭐 먹냐, 지금?
얼음이요.
저희 오빠 귀엽죠? 박수 주세요.
그런 거 <laughs> 진짜 하지 마. 혜지야, 하지 마. 죄송합니다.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
오빠 귀여워요.
자, 과연 저희의 광고는 뭘까요?
그 뭐냐, 그러니까 대체. 이게 뭐냐? 이 좋은 날 이게 뭐야, 지금. 다들 아까 보니까 나들이 가더라.
방, 방금 뭐라 말씀하셨죠?
나들이?
나들이 가려면 또 집을 나와야 되잖아요. 아, 너무 많이 줬다.
아, 어디 어디를 가는 거야? 어? 멈출 수 없어. 어? 나, 나 왜 따라가고 있는 거지?
아, 너무 많이 줬다.
내가 여기서 풍선을 불고 터뜨렸고 피리를 불었단 말이지. 군인 오고. 그래, 걔네들이 다 지금 나들이를 가는 거 아니야?
어,
선배님. 제일 많죠?
노란색? 노란색?
어,
노란색이 많고 피리를 불면 사람들이 따라오고.
어, 어.
뭐냐고 임마 그게. 뭐야, 미쳤어?
다 왔어요, 진짜.
자이로드롭? 자이로드롭 광고 아니야? 자이로드롭 광고 맞아? 이게 뭔지 당신 알고 있지? 롯데월드 자이로드롭, 용인 에버랜드 익스프레스.
귀엽게 갑니다.
<laughs> 어디 가는 거예요?
그만.
야.
그만.
너무 덜 떨어지는 것 같아서 다니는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아이처럼.
아, 아, 아.
명석하게 그런 좀 느낌 좀 살려주세요.
광고주분께서 의뢰가 들어왔는데요. 방금 다 좋았는데 애가 좀 띨빵해 보인다고.
뭔 빵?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애처럼.
One million one이 있어야 돼.
그러면은
그 유료 서비스야. 영어 유치원은 유료 서비스. Up we go. Up we go. Choo choo, choo choo train.
Choo choo train이요? 아, 바, 근데 방금도 약간
영화 다시 갖다 드려. 아, 이거 사과 드려야 돼. 위에서 분장을 하면서 전 광고가 뭔지 도출을 해냈습니다. 야, 우리 진짜 엄청난 유튜브네. 첫 회부터 시작해가지고 굵직굵직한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네.
굴직굴직이요?
지금까지 납부금을 내면서 대학교를 다녔던 이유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제가 학교를 다녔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왜 물을 마셨을까요? 그 물은 제가 아닌 다른 무언가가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그 물 누가 마시게 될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네.
오, 아, 포커스가 안 맞아요. 그 물 내가 마실까요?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리고 물을 많이 마셨을 때 떨어지는 곳 어딜까요? 전 이 영화가 생각납니다. 잭 스패로우.
아, 워터파크라고? 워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워터 아니야.
아닌데? 그러면 정답! 대구 우방랜드. 임채무 선생님, 임채무 선생님 놀이동산. 임채무 선생님 놀이동산.
무엇입니까?
할머니가 안전하게 떨어져
아, 아, 네.
할머니 돌아가시라고요?
저희 오빠 내려가십니다. 조심조심. 치마 속 보이니까 조심히 내려가세요, 오빠.
그런 거 없어 이제.
아, 이제 없어요?
음, 떨어져요?
양말 너무 귀엽다. <laughs> 아유,
<laughs> 아니, 왜?
어휴. 그 빤스가 다 보여가지고 다시.
속바지입니다. 빤스가 아니라 속바지예요.
아, 근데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왜? 됐어? 오케이. 살려주세요.
여기에서 군인한테 말 거는 거. 여기 뒤에 어떤 여자가 있어요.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요? 아, 그 배가 이 배야?
어머, 별꼴이야 하고 뺨을 확 세려.
오빠!
하이, 큐.
오빠! 아니요, 앞에 있는 오빠. 뭐야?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요? 배가 뭐예요? 앙? 됐어요? 뭐야, 왜 갑자기 빨리빨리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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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네, 올라가서 옷을 갈아입으세요.
오케이. 뭘로 갈아입습니까, 이제?
이제는 편한 옷으로 입으시면 돼요.
편한 옷? 뭐 해, 이제?
이제
아, 그럼 이거 입고 그냥
얼굴에 초록색 바르면
어디까지 발라야 돼요? 이거 무슨 헐리우드 영화도 아니고 닥터 스트레인지도 이렇게 안 찍겠다. <laughs> 뭔데 얼굴에다가.
눈을 감고 있다가 천천히 눈을 뜬 다음에 마더 표정 있잖아요, 아까? 그 표정으로 휘파람을 불어요.
알지? 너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너무 웃겨. 왜 마더의 김혜자 씨냐고. 아, 이 휘파람은 웃기면 못 불어. 아, 방금 웃음소리 너무 웃겼어.
잘했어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천국이 보이는 거예요. 환하게 웃으면서
헉!
이게 끝났어. 이 웃음이 끝났어. 눈치.
야호?
야호 이렇게.
알바 천국이지.
야호!
야호를 하라고? 와, 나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이게 뭔 촬영인지 알면 나 심장 멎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갑니다.
아니, 어, 나 지금 현타 온 거, 현타 온 거 같은데?
커트!
어.
황제성!
됐어?
황제성! 황제성! 황제성!
어, 얘도 무슨 캐릭터예요?
얘도 뭐가 떨어질 거예요. 절벽에서 아까 거기서.
얘가 캐릭터라고?
사실상 주인공이에요. 사실상 주인공.
얘가 사실 주인공이에요.
어.
저희가 오늘 너무 힘드셨잖아요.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분노가 가득하고 가라앉히기 위해서 저희가 명상의 시간 한 번만 하고 끝을 내보겠습니다.
야호! 전체적으로 생각하면서 명상을 하니까 더 화가 나는데?
조용히 하시고 명상 시작할게요.
네.
오늘 고생한 당신. 눈을 감으세요. 감으세요.
편안해진다.
이제 마음속 묵은 감정을 비워봅니다. 화가 났던 감정도 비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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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워요. 눈물이 났던 그 느낌도 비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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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워요. 도망가고 싶었던 그 기분도 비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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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워요. 그리고 당신의 대장도 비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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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워요. 대장을 비워요. 대장을 비워요. 대장을 비워요.
뭐라고?
대장을 비워요.
대장을 비워?
눈을 한번 떠보실까요?
이거 뭐야? 대장사랑 프리미엄. 아이, 대표님.
당신의 대장도 비워요, 비워요.
두둥.
아?
대장을 비워요.
이거 그거잖아, 황금변.
대장을 비워요.
그럼 내가 뛰어내렸던 건 뭐야? 똥들이야? 네. 똥이야?
내, 내가 왜 이러지? 어, 어, 아, 제발. 아, 하, 하.
어이, 어디를 가는 거야? 어이, 어, 이거 뭐야?
나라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멈출 수 없어. 나, 나 왜 따라가고 있는 거죠?
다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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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오빠! 아니요, 앞에 있는 오빠야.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요? 배가 뭐예요?
앙?
뭐야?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저놈 새끼 저거 자빠졌네 저거.
물을 피난다 새끼야.
어디로? 어, 잠깐만. 아니, 내가 이걸 왜, 왜 따라가고 있는 거야?
너희끼리 다 어디 가는 거예요?
아이, 아유, 같이 좀 가자. 아니, 다리 아파 죽겠네.
아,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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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라가고 있는 거야. 아이, 아이, 왜 이래? 아이, 아, 이거 뭐야? 아이, 왜 이래?
어디 가는 거예요?
아이, 아, 이거 뭐야?
야호!
뭐야?